제 결승전이네.
어, 이거 어떻게 가냐? 왜 안 가냐? 아, 이거 여기구나. 뭐야?
아이씨 나왔어.
아이씨, 나왔어.
아이씨 나왔어.
아, 교육자 팀이랑 붙으면 어떡하려고 지금.
여기 붙었잖아. 끝났다.
그러네.
응, 끝났어.
아, 이거 2스타트 어떻게 하는 거더라? 이거예요?
리셋하고.
리셋하고 스타트? 아, 어렵네.
카메라에.
아니, 아니다. 할 수 있어요. 아, 리셋 너무 어려워.
야, 소리가.
3점? 3점 맞죠?
응.
3점, 3점, 3점.
잘하네, 이제.
그래도 행사라고 이렇게 많이 오니까 좋긴 하다.
맞아요. 네.
응.
내년부터는 또 안 나오겠지?
<laughs>
약간 이육사 흥분한 것 같은데.
항상 맞아요. 아, 집사님 근데 이러다가 또 다치면 안 되는데.
근데 요즘에 알아서 약간 잘 하더라고. 저기 뭐야, 적당히 완급 조절을. 아니, 그때 장 봤는데 장 보고 나서 저기 뭐지?
그죠.
어.
내가 혹시나 시간 콜이면.
아, 장 보고 나서 이제 두 개는 교회로 시키고 하나는 조금 박스 크기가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이구 어이구 저기 집으로 짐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육사님이 이제 내가 집으로 간다 그랬어. 집에다 왔는데 박스가 너무 큰 거야. 그 박스가 이제 내가 지금 차에 가득 실려 있는데 더 이상 안 들어가서 이육사님한테 집사님 카니발 가져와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집사님 카니발로 다시
아, 그 정도. 아, 진짜.
놀라면 어떡해. 아, 아이 승규 형.
나이스, 나이스.
요즘 생명 잘한다.
그러게 뭐야 여기 0대9야.
저번 주에 잘했는데?
1등 팀이었네 여기가.
이거 맞아, 이거?
중덕이 형 약간 화난 것 같은데?
야, 점수 이게 맞나?
중덕이 형 약간 화난 것 같은데?
아, 흥분해.
살짝 화났어, 살짝 화났어. 어이, 골이 좋네. 오늘 초반에 앞선이 없어가지고.
깝깝깝.
그 앞선 처음 서본 거잖아. 재현이 형! 농구할 줄 모르는 사람.
아이, 너무
슬램덩크도 아니고. 저게 이상해, 그래서.
팀 활력소가 있네요. 3점.
와, 설마. 와, 넣으면 이거 대박이다. 와!
어.
그래야
와무라.
근데 그때 원래 오려고 했던 날 갑자기 교통사고 나서 못 왔었는데 오늘 처음 왔어.
1분 남은 거 말해야 되나?
어, 말해야 돼.
농구를 2년 만에 보네요.
30초 남은 거 써있다. 3점? 3점이에요?
밑밥 3점 3점. 밑밥 공까지. 오늘 와서 아마
풀코트는 다르다. Another level.
어?
저 뭐야, 영상이랑은 다르다.
영상이 다르다. 평소 올리는 게 약간 설설하니까.
여기 뭐.
그치. 근데 이거 빵점 맞아? 실화야?
그 축팀이 이렇게.
아, 웃겨.
아, 왜 이렇게 이 팀이 방심하게 만드는, 방심하게 만드는 게 있네.
아, 너무 웃기다.
아,
알겠습니다.
오복이 아버지.
네.
너무 간증 은혜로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플레이.
저 수장님 보셨나요?
에?
시간.
아, 6분.
블랙 2점? 이거 시작이 왜 안 되냐? 아, 가는구나.
한 다락방
아, 이번에. 어,
저희도 다락방에서 저희가 최소 2명
어, 그래.
22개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만하시려고 진짜 그만하시려고
아. 훈장님 지금 누구죠?
그만해도 이제 완전 했는데 그거 한 번 마지막
아, 예.
제가 이제 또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내 가정이에요?
그쵸. 지금 원래는 다른 가정이고
훈장님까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이분이 어쩔 수 없이
아, 아. 편집하지 못해서. 일단은 제가 이제 그거 이제 확인하는데 초안은 나도 이제 다 신방 해가지고 전임자가 짜기로 했지.
해가지고 그 전임자님도
오 목사님 일단 짜서 나한테 줄 건데 내가 한번 예.
부담이
아,
사실 저희도 다락방 안 한다고.
왜 안 해?
죄송해요.
왜 안 해? 왜?
이렇게밖에 말씀 못 드리고.
아, 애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애기가 있는 집이면 이렇게 이제 적응이고 또 사람이 계속 왔다 갔다 해서 많이 그래.
네, 맞아요. 맞아요. 몰랐는데
예.
애기는
아, 네, 네,
아예 안 나가니까 저희는 이제
아, 다들.
다 나가요.
네, 네, 네.
다 나가요.
어, 어, 어. 아니 근데 이제 내가 볼 때는 그 뭐 유아세례나 어쨌든 애기가 있을 때 서로 셋업은 잘 건 아니고 일단은 조금 이제 flexible하게 애기 있는 집은
아, 3 3.
저희는 빠질 건 없어요.
아, 그래? 어,
애기 나오면 빠질 건 없어요. 근데 다른 신장님은
왜 협박을 하고 왜 협박을 하고 그래요?
모르잖아. 누군지 저희가 작전을 여러 가지 세워봤는데 협박밖에 없어요.
어, 어. 일단은 오 목사가 좀 짜주는 거 보고 알겠습니다.
네, 한번 와주세요.
예, 예, 예.
기다리고 있어요.
아, 진짜 우리 얼마나 열정들이 많으시면.
근데 이거 상품 어떻게 줘요?
번호를 다 해왔어요.
번호, 아.
그래서 번호대로
오케이, 콜, 콜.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백코트.
이때 몇이야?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요.
뭐냐 이거 갑자기 이렇게 되냐?
아, 여기가 이상하게 후반에 잘하네. 잡아, 잡아.
2분 2분 30초. 2분 2분.
천천히, 천천히. 오! 넣으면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아니야.
어, 예, tough shot, tough shot. 아.
1분 남았습니다.
잠깐만. 이거
치열해? 오, 야, 많이 따라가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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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야, 너무 치열한데? 2점 차이?
이거 속공 살리는 게 나았을 수도 있어.
1분은 시간 멈추는 거 맞잖아요.
응.
1분은 멈춰야 돼.
맞죠?
1분 안에, 맞아, 맞아요. 이거 속공 살리는 게 나았을 수도 있는데.
BCCB.
야!
파울해도 되는데. 파울해도 되는데.
10초. 왔다! 오, 맞지, 맞지, 맞지.
와.
와.
치열하다, 치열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모른다, 모른다.
아, 힘든데?
5, 4.
네, 이거. 12 대 10.
아, 화이트가 이겼어.
야.
C가 B가 10이지.
12.